이십오 년 동안 엠비씨에서 기자와 앵커 씨이오로 지나다가 오십삼 세 신학교에 가고 오십칠 세 목사 안수를 받고 육십이 세에 교회를 개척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의 간증을 드리기 원합니다. 부인이 모태신앙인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부인만 모르느라고 교회 가겠다고 말을 해놓고 결혼하고 나서는 교회 교짜 얘기도 꺼내지 못하겠습니다. 근데 해외 특파원으로 근무하면서 부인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주일날 교회에 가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주일날 되면 아내는 교회로 가고 그는 골프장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새벽 예배를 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저혈압이라 새벽에 일어나지 못하는데 새벽에 되면 벌떡벌떡 일어나서 교회를 가니까 아내가 뭐 이상한 데 빠진 게 아닌가 화도 나고 또 궁금도 했습니다. 어느 주일날 아침에 교회 옆에 골프 연습장에 갔는데 그날 따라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정규 휴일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다가 정말 아내가 교회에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교회에 들어갔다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사람들이 기도하는데 여기저기서 알 수 없는 말로 막 기도를 하는데, 야, 여기 어디 이상한 데 왔구나. 내 아내가 이런 곳에 발을 들여놨더니 큰일 났다. 집에 돌아와서 그런 이상한 데를 다니냐고 나가지 말라고. 근데 부인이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로 부인을 설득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내가 기자니까 교회를 취재해가지고 이 교회에 문제가 있는 걸 낱낱이 파헤쳐서 내 아내를 이 이단에서 끌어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에 고발을 하려고 와서 앉아 예배 듣는데 예배 도중에 정신 나간 사람처럼 술 취한 사람처럼 손도 번쩍번쩍 들고, 아, 이게 노래 부르는데 왜 손을 들고 난리냐, 이 사람들 단단히 미쳤구나. 그래서 네 번째 교회 나오는 날 자기가 앉아있는데 찬송이 흘러나오는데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콜콜 쏟아졌어요. 옆에서 그걸 지켜보고 있던 부인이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일 년 전부터 구역 식구들하고 같이 기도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 이제 교회 가서 취재하는 거 그만둬야 됐다. 그런데 아내가 월요일 날은 좀 일찍 들어오세요. 일찍 돌아보니까 목사님 와 계세요. 목사님 먼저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 내가 하는 걸 따라하세요. 어, 그래서 엉거럽게 따라하다 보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시작해갖고 아멘까지 끝났습니다. 결심을 해버린 거예요. 그 순간, 아, 내가 지금 항복문서에 사인한 것이구나. 내가 졌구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구나. 그러나서 그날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을 성경을 읽었는데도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도 읽고 어린이 성경도 읽고 한영 성경도 읽고 그 성경을 읽는 가운데 성경이 진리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젊었을 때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해서 이십 대에는 세상을 바꾸려고 세상에 나가서 돌을 들었고 데모대에 있었고, 삼십 대에는 아내를 바꾸려고 부인을 향한 눈초리를 들었고, 마흔에는 자녀를 바꾸려고 매를 들었는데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 비로소 바뀌어야 될 사람이 자신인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잘 사는 것은 나보다 남을 잘 되게 하는 삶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말없이 도와주는 것, 형제나 자매가 기뻐하는 것을 함께 기뻐하는 것, 소외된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것, 사실 이것이 정상적인 삶입니다. 비정상의 세상 질서를 거슬려 정상의 질서를 회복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책임이기도 합니다.
날마다 십자가 은혜를 체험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